자, 여기서 무력화되면 안 되는데요?
아, 아, 뭐야.
대가리가 저쪽에 있다고?
선생님. 선생님, 백 스텝. 백으로. 선생님.
선생님?
어, 나 이거 닿는다. 어, 씨발, 나 이거 닿는다.
어, 나 닿는데?
나도 닿는데?
뭐야, 다야? 다인다, 다인다.
아, 안 닿는다.
이제 아,
아, 안 닿는데?
아! 바로 조각성기 슛.
빗나갔어요.
아, 빗나갔어요.
빗나갔어.
맞았니?
그는 한 말이 없었다.
강준아, 맞았니?
이발.
근데 우리 어디로 가야 되니?
일자로 쭉 가면 나올 것 같은데.
쭉 내려가면은 나비가 옵니다.
를 씹으면 아, 걸렸다.
오, 피했다.
살았다.
이게 바로 깐트롤이다, 임마.
아, 야, 씨발!
나 썼는데.
야, 원투. 원투, 원투 차차.
홀라가 저거.
야, 저 뭐야?
뭐
드론이요.
쟤 왜 안 올라와?
드론이요.
저 네가 조종하는 거야 지금?
어, 진짜.
뭐냐?
귀엽지.
개사기네. 이게 나쁘지 않네.
이름이 뭔가요?
드론 절정입니다.
결정이구나.
야, 잡히면 대머리. 대머리.
후! 안 잡힘.
어, 없네.
오.
오.
오, 씨발.
근데 왜 또 해?
아, 대머리.
아, 대머리!
아, 대머리.
대머리!
자, 인증 부탁드립니다.
카운터, 카운터, 카운터. 알아서 줘.
어? 그게 무슨?
없어.
나도 없어.
이런 씨발.
기술 스카는 카운터를 들고 다닐 수가 없다니까? 몇 번이나 말해야 돼.
그렇게 뻔뻔해도 되나요? 죄송한 감정이 들어야 되는 거 아닌가요, 그러면?
미안할 게 뭐 있어? 귀천이 이런데.
이렇게 만든 전작을 딱 해야지.
그지.
설마 팔카 못 치는 정신은 없겠지?
그러면서 면박 주려는 거야?
그렇지. 설마.
실수? 어? 아니, 뭐 하는 거야?
<laughs> 아, 미안합니다.
웃겨? 웃겨?
야, 나 순간 내가 잘못한 줄 알았다, 강준아.
아니, 이걸 진짜 못 친다고?
와, 카운터, 씨발, 개짠네?
이거 진짜 병신 맞긴.
근데 뭔가 성부가 4번에 있어야 마음이 안정되는 편.
4번에 정보스?
아,
나 4번.
아, 그래?
나는 포션 1번에 암수나 회수 2번, 아드 3번. 고정임, 고정.
난 아드 2번.
너도 아드 2번.
나 아드 1번.
아드를 1번에 쓴다고? 되게 특이하다.
진짜 근본 없다.
나 포션 2번인데?
진짜
아니, 왜 포션이 2번이야?
근데 솔직히 그 포션 1번 있잖아.
근본 뒤지게 없네?
그 기본 처음 세팅해주는 게 1번이라서 1번 쓰는 거지. 그렇지 않나?
진짜 이 시즌 1에 안 해보는 것들한테 근본 얘기 듣고 있으니까 좀 화나네.
시즌 1이요?
강형은 하지 않았나?
저 시즌 1위 뗐었는데요? 루편 아이디 없으시잖아요.
루페온이요? 아 씨발 저게 뭐라고.
어디서 근본 타령이야 이 사람아. 그 루편의 계정도 만들었던 주제에.
근본이 여기 있는데요.
아 카제는 닥치고 있어 씨발.
이 새끼야!
<laughs> 내가 루페온까지 인정해도 카제는 닥치고 있어 씨발.
카제는 닥치고 있어? 그거 동족 혐오야.
난 카제가 아닌데 왜 동족 혐오야.
팩트 팩트 실리안이 더 시골이다.
실리안이라.
어허. 약간 근본 있는 시골입니다.
맞죠? 팩토스.
근시.
원래 실리안에는 서버가 있었나요? 5배 때?
아드나 빠세요.
있었냐고요?
아드 빨라고.
아 미안하다. 까먹었다.
아 이미 봤.
이 새끼 채팅창만 보고 있었구나. 욕하려고.
<laughs> 아닙니다.
아니 원래 초창기 서버 때 5배 때 실리안이라는 서버가 있었냐고요?
없지 않았나?
어허 이 새끼야.
내가 알기로 나도 그때 실리안 서버 아니었는데.
아니 막 옛날에 막 지혜나 프로키온 이런 서버였거든.
맞아.
옛날에 루편이었죠.
내가 프로키온 서버였던 것 같아.
이런 근본 없는 놈아.
진짜 어지럽다.
디트가 남아.
본캐가 남았다니.
있다.
<laughs>
야야야. 맞을래?
어어어.
어어.
왜?
폭력성 나오게 하지 마.
우리 뉴비 겁박하지 마세요.
특제 모코코산, 어? 욕망치로 맞아볼래?
아니 뭐 딱히 틀린 말하고 하지도 않는데 왜. <laughs>
찔리는 사람들이 저러던데.
당신들이 진짜 악마야.
어 왜? 아니 우린 틀린 말 안 했어. 아마도.
모코코로 때리고
원래 탈모 있는 사람한테 탈모라고 뭐라 하면 슬퍼한다고.
탈모라 하지 그럼 뭐라 해.
그럼 뭐라.
그냥
탈모인데 풍성하시네요 하면 욕 더 먹지.
그지 맞지 맞지. 어.
그냥 말을 안 해야지.
아니야.
왜 말을 안 하면 그 사람한테 관심이 없는 거잖아. 난 그러고 싶지 않다고.
그런 관심 따위 바라지 않을 텐데.
아니 봐봐 딱 가가지고 탈모시네요.
생각을 해봐. 머리 하나도 없는 사람한테.
아 근데 탈모면은 이렇게 좀 힘드시겠다 이렇게 해주는 사람이랑 와 머리 보소 이런 사람이랑
존나 잠깐만.
<laughs> 와, 머리
누가 더 나빠?
와.
보소.
후자 존나 꼴 받는데요?
그러니까, 개꼴
머리 보소.
와, 머리 보소.
맞는데?
이야 머리 보소.
이야.
이렇게 공감해주고 아픔을 이해해주는 사람이 낫잖아.
보소?
그 공감도 안 됐고 이해도 안 됐어 미안한데.
그러니까 창술급이라고 그냥.
아, 호크가?
어.
인파 상향 언제 해주냐.
아 맞아. 야 인파도 창술 라인에 껴져 있어.
인파 상향 언제 해주냐. 좀 더 셌으면 좋겠는데.
태성이 본캐가 인파야, 베마야?
<laughs> 난 잠깐 나 지금 나랑 로아 몇 년째 하고 있죠?
인파야, 인파.
거의 1년 넘지 않았나요 지금 우리?
아니, 근데 두 개 비슷하잖아.
아니, 모를 수도 있지.
전혀 안 비슷한데. 아니 근데 아니 강준아 1년을 넘기고 모르겠다는 건 난 역설이라 생각해. 그건 있을 수 없는 일이야.
<laughs>
<laughs> 내가 같이 뭐 한 달이면 네 얘기라도 하겠는데 지금 1년이 넘었는데.
관심이 없었을 수도 있잖아.
이건 나 살짝 마음에 상처 받았을지도 모르겠다. <laughs>